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지금 시간이 12시 50분입니다. 12시 50분. 낮 12시 50분이 아니고 저녁 12시 50분이에요. 내일이 월요일인데 <laughs> 제가 잠이 오질 않아서 내일 출근이 조금 늦어서 이렇게 또 여유로움을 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제 거리대를 이렇게 보다가 저도 화이트 그리니를 키우고 있잖아요. 물론 다들 화이트 그리니 하나쯤은 키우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별 같은 요런 뽀얀 별 모양을 하고 있는 화이트 그리니, 한참 몇 년 전에는 요 아이 요 얼굴 하나에 막 2만원 3만원씩 할 때가 있었죠. 요즘은 커다란 군생도 하나에 저렴한 거는 만원에서 2만원 정도 이렇게 하면 정말 풍성한 군생을 살 수 있는 요즘 아주 <laughs> 저렴한 가격으로 많이 내려간 그런 화이트 그린인데요. 저도 요 화이트 그리니가 얼굴 하나에 2만원 3만원 할 때 그게 농장 사장님이 이제 커팅을 해서 뿌리 내려 놓은 그 화이트 그리니를 제가 샀었어요. 그때 정말 초보 때인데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5개를 샀어요. <laughs> 2만원 3만원 할 때. 간도 크죠. 초보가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가 이 별 모양이 너무 예뻐서 <laughs> 그렇게 큰 금액을 주고 제가 화이트 그리니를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격이 조금 내렸을 때 화이트 그리니를 하나 샀거든요. 하나 사고 오늘 왜 이렇게 화이트 그리니를 이 늦은 시간에 또 꺼냈나. 지금 보면 흙이 막 이렇게 털려 있죠. 제가 화분에서 화이트 그리니를 뽑았습니다. 며칠 전에 손홍기 다육님께서 화이트 그리니 증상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올리는 걸 제가 봤거든요. 5가지 증상이 있다고 이제 본인들이 키우는 화이트 그리니 상태를 보고 어디에 해당되나 하는 그런 영상으로 한번 올리셨는데, 제가 봤을 때 그 5가지 형태의 다육이 화이트 그리니 형태를 봤을 때 저는 물을 많이 안 준 고 키운 그 한 가지에도 속하는 것 같고요. 요 아이들이 뿌리가 많이 건강하지 않아서 또 물 반응을 잘 못하는 것 같은 그런 증세 하나도 또 두 가지가 포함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하고 있는 저희 집 여기 화이트 그린이라서 제가 뽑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보면 여기 마른 잎장이 요 모습이 자연스러움이 너무 좋아서 제가 제거를 안 하고 키웠잖아요. 사실 요 아이가 마른 잎장을 제거하기도 되게 힘들어요. 힘들어서 제가 그냥 멋스러움도 있고 해서 계속 두었는데, 오늘 이렇게 뽑고 보니까 요 아이들이 많이 건조했어요. 많이 건조하고 이제 정말 잘 말라서 오늘 이렇게 잡는데 그냥 이렇게 훑어만 줘도 지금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보이시죠? 만져만 줘도 요 아이들이 잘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요 아이들 깨끗하게 조금 몸단장을 몸에 이렇게 저희들 때를 한가득 지니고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 해서 한번 잘 이렇게 그냥 훑어도 잘 떨어지니까 살짝만 만져도 이렇게 부스러져서 잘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깨끗하게 한번 요 아이들도 <laughs> 묵은 때를 벗겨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오늘 이렇게 제가 다 훑어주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제가 미리 다 이렇게 훑어줬어요. 좀 뭐라 해야 되지? 예쁜 이렇게 거칠거칠한 그런 갑옷을 입고 있다가 갑옷을 벗은 듯한 알몸이 된 듯한 그런 헐빙한 모습이죠. 여기도 어느 정도 돼가지고 밑에 아래쪽에 마른 잎장이 이렇게 붙어 있을 때랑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됐을 때랑 제가 요 깔끔해진 얼굴이 모습 목대가 눈에 익숙하지 않아서 왠지 헐벗고 있는 옷을 다 벗고 있는 그런 모습에 하고 있어서 조금 <laughs> 그래요. 조금 있으면 이제 또 습하고 후덥지근한 그런 여름이 오죠. 지금까지 이렇게 마른 잎장을 두르고 있어도 이 아이들이 곰팡이병이 오거나 어떤 병충해를 한 번도 제가 앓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잘 이렇게 부스러지니까 이번 참에 이 아이들도 깨끗하게 몸단장을 하고 또 습하고 더운 여름을 맞이해도 될 것 같은 생각에 정리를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주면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제가 저 나름대로는 멋스러워 보이는 이런 느낌이 이제 없어지겠죠. 다시는 만들어지지 않겠지만 그래도 또 새 단장을 하는 기분으로 마른 잎장을 이렇게 털어주고 있습니다. 화이트 그린이 요런 아이들은 또 건조한 걸 좋아한다 그래요. 건조하면서도 바람이 잘 통하고 그런 곳을 좋아하고 햇살도 또 좋아라 한다 그럽니다. 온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좋아한다 그래요. 그런데 보통 보면은 이제 저도 화이트 그린이 작년까지 걸이대에서 노숙을 하고 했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또 걸이대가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지금은 베란다 안쪽에 있다가 난간에 걸이대 하우스 난간에 이제 이렇게 기대 놓고 지금은 노숙을 시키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분갈이 시기가 손홍기 님이 얘기하시기를 2월 초에서 2월 달에 이제 2월 말까지 해주는 게 좋다고 그래요. 이제 봄이 되면 이 아이들도 분지를 많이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콩이 지금 분갈이가 많이 늦었지 않냐, 5월 달인데 지금 분갈이 하면 이 아이들이 뿌리 내리는데도 한참 걸리는데 괜찮겠냐 이렇게 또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살짝 <laughs> 걱정은 돼요. 걱정은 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몇 달 있으면 오늘도 날씨가 30도라고 했잖아요. 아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진짜 한여름 무더운 여름이 다가오는데 지금 올 이제 말이 다 돼가는 이 시기에 분갈이를 해주면서도 살짝 조금 저도 나름대로 걱정은 하고 있답니다. 그렇지만 이런 아이들도 제가 늘 얘기하죠. 그냥 저 편한 대로 그냥 강인한 아이들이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분갈이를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또 분갈이를 해줄 때 많이 말려서 식재를 해주면 좋다 그래요. 많이 말려서 한 10일 정도 말려서 식재를 하고 화분에 앉혀주고도 한 2주 정도 물을 주지 않는 게 좋다 그럽니다. 때로는 한 달 정도 물을 주지 않는 게 좋다고 손흥희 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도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 그래요. 상태를 보고 요 아이들이 뿌리 상태가 그렇게 많이 좋지 않은 것 같기도 했어요. 제가 뽑아보니까 뿌리가 지금 요렇게 났어요. 요렇게 났는데 뿌리는 잘 났는데 여기 제일 아랫동에 밑둥이 줄기가, 원줄기가 약간 말캉말캉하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고사된 듯한 줄기를 제가 커팅을 해줬습니다. 여기 먼저 마른 잎을 다 정리한 아이들도 줄기를 다 조금 어느 정도 아래쪽에, 제일 아래쪽에 있는 줄기는 잘라줬어요. 잘라주니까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지금 까맣게 이렇게 보이는데, 요게 병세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요렇게 더 짧게 잘라주고 싶은데요. 지금 분갈이 시기도 놓고 해서 그냥 요 상태로 그냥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바깥쪽에 조금씩 붙어 있는 뿌리는 제가 그냥 살려뒀어요. 이게 맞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냥 이렇게 해서 바로 화분에 심어 주려고 하다가 이제 손홍기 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한 10일 정도 꾸들꾸들 말려서 분갈이 흙도 조금 건조하게 배수가 잘 되게 그렇게 해서 심어 주려고 해요. 그러면 요 아이들이 천천히 뿌리를 내리면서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이렇게 삐들삐들한 이런 지금 지난해에는 그래도 약간 통통함이 있었어요. 통통함이 있었는데 올해 들어서 보면 이렇게 분지도 사실 했거든요. 요 아이 이렇게 올해 분지도 한 아이도 얼굴이 두 아이 정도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분지를 한 모습을 보면 요 아이가 건강 상태가 그닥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통통한 맛이 없는 거죠. 아마 요거는 손홍기님 말씀처럼 제가 물을 제때 안 챙겨줬던가, 안 그러면 물을 줘도 요 아이들이 줄기에 어떤 이상이 있으니까, 줄기에 어떤 이상이 있으니까 물을 충분히 빨아들이지 못해서 이렇게 정말 통통한 맛이 없는 그런 삐들삐들 시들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해서 제가 제 나름대로 그냥 처방을 했습니다. 처방을 하고 묵었던 요 하엽도 다 정리하고 많이 말려서 식재를 한번 해주고 내년 이맘때를 기약해 보려고 해요. 요 아이들도 뿌리가 잘 안 내린다 그러더라고요. 뿌리 내리는 게 되게 오래 시간 걸린다고 해요. 새 뿌리가 나는 동안은. 그래도 약간의 뿌리는 제가 남겨놓고 밑둥을 커팅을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런 뿌리들로 인해서 좀 말려서 심어놓고 차후에 물을 준다면 조금씩 물관수를 한다 그러면 물 반응은 조금씩 할 것 같습니다. 요렇게 또 늦은 밤에 <laughs> 잠이 안 오다 보니까 화이트 그린이 요 아이를 또 못살게 굴고 있는데 못살게 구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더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기 위해서 늦은 밤에 제가 지금 요러고 있습니다. 생각으로는 지금 당장 그냥 바로 분갈이를 해주고 싶은데요. 손은기님 말씀처럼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전문가의 말을 듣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렇게 해야지 저희 요 화이트 그리니도 다른 분들처럼, 그리고 손홍기님 화이트 그리니처럼 동글동글 통통하게 예쁘게 정말 하얀 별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열심히 <laughs> 영상에서 본 것처럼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아유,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분갈이가 너무 늦었고 또 조금 있으면 한여름이 오니까 걱정은 되지만서도 걱정은 잠깐 접어두고 요 아이 건강을 조금 더 생각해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분갈이하고 다른 다육들도 다 그렇겠지만 화이트 그린이 요 아이도 약간 그늘진 곳에서 휴식을 조금 취할 수 있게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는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죠?
좀 깔끔해졌죠? 깔끔해졌죠? 이렇게 하고 저도 말린 후에 한 2주 정도 있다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엽 정리를 예쁘게 했고요. 그리고 화분은 제가 루디아 공방분에 여기 신데렐라 분에 식재를 해줬었죠. 식재를 해줬었는데 이 화분도 그렇게 그닥 큰 화분은 아닙니다. 한 지름이 8cm 정도 될까요? 8에서 한 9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더 입구가, 물론 요 아이도 신데렐라 분입니다. 이렇게 세트 화분이었는데 또 조금 나지막한 화분 3개가 세트 화분이었어요. 요 아이가 입구가 조금 더 작죠. 입구가 조금 더 작은 화분에다가 제가 화이트 그리니 조개 이제 마른 후에 식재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흙은 조금 건조하게 녹소토를 조금 많이 썼고요. 습하지 않게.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흙을 조금 섞어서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늦은 밤에 또 아유 콩이네 정원 <laughs> 열심히 묵었던 하엽 대꾸작물도 깨끗하게 정리해주고 2주 후에 말린 후에 또 식재한 모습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앉혀보면 그냥 요렇게 모닥모닥 뿌리를 줄기가 조금 아래쪽으로 묻히게 반 정도 묻히게 그렇게 해서 딸딸막하게 제가 식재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정말 별꽃이, 하얀 별꽃이 위에 활짝 핀 것처럼 그렇게 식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2주 후에 분갈이 할 때, 분갈이 하고 나서 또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늦은 밤에 <laughs> 제가 또 화이트 그리니 영상을 한번 올려봤어요. 여러분들 굿밤 되시고요. 내일 월요일 기분 좋게 활기차게 화이팅하는 그런 한 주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